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일 분 경제 시작합니다. 사전청약에 당첨된 청약 지원자들이 집단으로 정부에 항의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전청약의 경우 아파트 착공 단계에서 청약을 진행하다 보니 아파트의 완공이 늦어지면서 입주가 지연되는 피해가 발생하는데요. 지난해 아흔아홉 개의 단지 중 일정을 지킨 곳은 한 개 단지뿐이며 일 년까지도 지연되는 단지가 있어 당첨자들의 불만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초 계획보다 분양가가 일억 원이 넘게 오르는 등 최초 안내와 금액 차이가 너무 커 문제가 되고 있다 하네요. 개정된 주차장법이 시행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정된 법에는 나라에서 설치한 공영주차장에서 야영이나 취사행위 등이 금지되어 이를 어길 경우 오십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관광지 주변에서 흔히 말뚝박고 야영하는 무차별 차박 차량을 단속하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성과가 낮은 직원을 대상으로 감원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규모는 전체 직원의 약 오 퍼센트로 최대 이천 명가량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감원은 몇 달간 진행될 예정으로 감원과 동시에 신규 직원 채용도 예정되어 있어 최종 직원 수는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